Uh, dream. Um.
어, what's your dream in League of Legends?
Oh,
Go to Worlds?
World.
Yeah, win Worlds.
아.
wow. What?
Uh, FearX, FearX.
티원! 아, 오늘이 마지막이라면서요.
아쉬우신가요?
아쉬우면서 한편으로는 후련도 합니다. <laughs>
오늘은 이제 마지막이니까 전반적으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궁금했던 직무 이런 거 있으세요?
음. 아, 저는 그것보다 사실 이 건물 주인이 누구일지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대표님, <laughs> 저 만나주실 거죠? 오늘 기대해 볼게요. 이제 come, 들어가시죠. 따라오세요. 어, 네. 여기가 바로 대표님 자리. 대표님 방이라고 들었어요. 한번 대표님의 자리를 앉아볼게요. 대표님 좀 실례하겠습니다. 어, 저희 비서는 없나요? 비서.
안녕하세요.
아, 새로 바뀌었어요, 대표님이.
안녕하십니까. 아, 그래요?
네. 어, 에.
제가 못 들은 얘기라서 <laughs> 일단은 제가 선물을 좀 들고 왔습니다.
아예. <laughs>
신규 입사자분들한테 드린 welcome kit.
아, 진짜요? 어!
네.
오, 뭐, 그치. 오, SBXG.
<laughs> 저희 머플러이고요.
오. 아, 이거 착용하고 계세요?
전 집에 들어가면 이렇게 대문자.
아, 진짜. 아예 착용하고 다니시.
저는 열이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엄청 추운, 완전 한파주의예요.
제가 집에서 안 나와요, 그러면.
어, 그 다음 이거는, 아, 펜이구나.
저희 펜입니다.
어?
음, 네, 저희 마우스 패드.
어, 더 있구나. 이거 지금 쓰시고 계신 분 많으시나요?
그럼요.
되게 대답이 느리셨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게 또 개인 취향이 있으시다 보니까.
그죠, 그죠. 아, 그럼 선배님 자리를 한번 가봐가지고 어떤 어떤 게 혹시 이 펜까지 있는지 너무 확인해볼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소개하셨어요?
아니요?
아, 그니까요.
아, 제 소개? <laughs> 저는 저는 이제 저희 에스비엑스지에서 에이치알을 담당하고 있는 스티브라고 합니다.
<laughs> 어, 선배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하슬님도 어쨌든 저희 인턴으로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신 거니까 저희가 혹시 영어 이름 쓰고 있는 거 아시나요?
네. 아, 그쵸, 그쵸. 네.
영어 이름을 좀 지어보면 어떨까?
저는 네, 정해진 게 있긴 해요. 폭스라고.
좀 쉽게 지으신 감이 있는데.
아, 아니죠, 아니죠.
알겠습니다.
저는 ambassador니까요. 그거에 맞게.
폭스라고 그러면 오늘 혹시 호칭해도 되나요?
아, 당연하죠.
그게 <laughs>
스티브! 한번 폭스와 스티브와 함께하는. 아, 빨리 이어서 해주셔야죠.
아, 죄송해요.
혹시 슈슝이라고 아세요?
아니요.
혹시 슬인턴 안 보셨어요?
봤어요. 저 다 봤어요.
됐어요, 됐어요.
<laughs>
어, 슈슝을 모르면은 안 본 거죠.
슈슝 하시죠, 그러면.
자세 아시죠? 바로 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슈슝. 아, 안 되겠다.
나 어떡하자.
저 오늘 촬영 못해요. 슈슝.
슈슝.
<laughs>
일단 저희가 직원분들은 하루에 한 잔씩 커피가 무료라서 아, 뭐 커피나 다른 음료들 여기서 편하신 대로 기호에 맞게 골라주시면 되고, 한번 이 층에 올라가 보시면 아실 텐데 저희가 야간에는 주류도 판매하고 해서 안주류도 있고요.
아, 아, 아. 안주는 뭐가 있나요?
어, 근데 케이트, 근데 저희 이제 그런 것들은 안 파나요?
어, 코드가 다 없대요.
튀김류?
어, 스티브 아는 게 없어요, 스티브. 한번 이 층으로 가볼까요?
이 층으로 한번 구경 가시죠. 네.
저 이거 사주시면 안 돼요?
컨 이거 살 수 있나요?
오!
왜요?
<laughs> 살 수 있대요, 살 수 있대요. 스티브!
재고가 없을 것 같아서.
아니, 아니, 있대요. 아니, 저 이거, <laughs> 이거 하셔야 돼요.
<laughs>
여기 슈슝이 아니라, 아, 이거 아시죠?
아, 알겠어요.
하나, 둘, 셋.
아,
아이, 쿠쿠! 아, <laughs> 아, 그러고, 카페도 여기 거고, 뭐, 피씨방도 여기 거고, 그게 엄청 많잖아요.
맞아요.
왜 이렇게 많다고 생각하시죠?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다 게임과 연관이 있는 그 사업들이에요.
어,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카페, 뭐, 피씨방 그거 말고 또 다른 게 있나요?
아, 그리고 이제 선수단이 있죠.
아, 아, 그건 아시네요?
앰버서더로 계신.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그럼요.
아, 저는 잊으신 줄 알았죠. 어, 그러면 그 중에 하나 갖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아, 사업체를요?
네.
어, 저는 나중에 카페 하고 싶어요.
어, 대표님 들으셨죠? 이렇다니까요.
이제 저희 실제로 직원분들 업무하시는 공간 보면서 한번 쭉 어떤 분위기에서 업무하고 계신지.
그러면 이제 가보실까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슈슝.
슈슝. <laughs> 오!
일단 여기 저희 지금 직원분들이랑 일단 부트캠프 분들 여기서는 조금 휴식 공간이시고 저 안쪽에서는 사무 공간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요.
아. 어, 이거 자연스럽게 합류해야 되나요? Hi. 어, 음. 어, yes. 오케이, 오케이. 어, 어느 나라 사람인지 한번. 스티브? 오케이.
Where are you from?
America?
오, America! Oh, yeah, so well! Oh, no, no? Oh, yeah. Thank you. America?
America.
Ah! Ah! So well!
Yeah.
Ah! Hi, hello.
Hello.
How old are you?
twenty-one.
eighteen?
twenty-one.
twenty-two.
Mm.
How old are you?
맞춰봐요.
twenty-four?
twenty-one.
Yeah, yeah, twenty-one.
twenty-four?
Hmm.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wenty-one?
twenty-four. Oh, sorry.
Oh. Oh.
She's actually twenty-four?
Wait, we're right.
아, 아, 아.
No.
뭐 물어보고 싶으신데요?
Tier요. What's your tier? What's your tier now?
Grandmaster.
Master?
No, Grandmaster.
아, 그래, 그래, master.
Grandmaster. Yeah.
Challenger?
Challenge!
Uh, top forty.
아우! 아!
어,
Me too.
I didn't really watch FearX that much, but playing with them in, in ranked, they're very good. They're all very good.
음.
Duo, duo, really good.
Ah, master.
여기 와서 좋은 점이 뭐예요? <laughs>
What's your favorite thing from here?
Yeah, the food is very good, and the, the P Cs, like the rooms, very nice.
아,
All the staff, very friendly.
thank you, thank you.
Mm, good answer.
Uh, dream. Um.
어, what's your dream in League of Legends?
Oh.
Go to Worlds?
Words.
Yeah, win Worlds.
아.
Wow. What?
Uh, FearX, FearX.
티원!
B N K FearX 파이팅!
비엔케이 피어엑스 파이팅! 음, 음, 삼 판. 어, 오케이, 오케이.
와.
Lucky, lucky.
와.
괜찮아.
아, 오케이, 괜찮아.
오, 까비.
Last, zero, zero. 오케이, 오케이. Last. One, zero. 오케이, go. 어, 어.
아. 와.
Win! 다음은 무엇입니까?
저희 이제 직원분들 이제 근무하시는 환경 한번 보시고 어떻게 하고 계신지 같이 가서 보시죠.
Let's get it! 어, 안녕하세요.
나.
<laughs> 아, 근데 사람이 많이 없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다 퇴사하셨네. 봐봐요.
아, 퇴사는 아니고요.
너무 힘들었잖아요.
오늘은 다 뭐 퇴근하신 분들도 계시고 저희가 사실 좀 자유롭게 <laughs> 업무하시다 보니까 자리에 잘 안 계세요.
오!
여기가 제 자리이고요.
오. 근데 왜 펜이 없죠?
펜은 가방에 있고요.
아, 확실하세요? 아, 아 방금 뜯으셨.
그럼요.
딱걸, 딱걸. 이거 보셨어요? 여러분?
그건 저희 여분입니다.
방금 뜯어가지고 보신 거예요. 확실하세요? 여기서 가져오셨네. 한번 확인해볼게요. 확인해봐도 돼요?
그럼요.
아, 없어요. 봐봐요, 여러분.
어, 뭐야?
진짜 없죠? 딱 걸리셨네요. 없잖아요, 지금. 진실이 밝혀졌다! 어, 봐봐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봐요. 봐봐요. 딱걸, 딱걸. 와, 가운데가. <laughs> 아, 좀 안 되겠네요, 진짜. 스티브, 안 되겠어요.
어디 있지? 아.
보셨어요? 이거 카메라 감독님 와주세요.
<laughs> 이거는 이제 진짜 오늘 일 제대로 하고 싶다 할 때 딱 꺼내서 쓰는 겁니다.
보이세요? 안 보이죠? 아, 우리 스티브가 일을 잘하고 계시는지 한번 한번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무슨 일을 담당하고 계시죠?
아, 저는 finance 팀에서 회계.
아, 회계하시는구나. 혹시 스티브가 일을 할 때 잘해주시나요?
못한다고 해야 되나요?
아, 네네네.
아, 못하세요.
아, 못해서요?
예, 예.
아, 이렇게 해명 시간 가져볼게요.
저, 예, 못하세요.
한번 스티브!
영상 때문에 그러신 거고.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사실은 스티브 굉장히 일을 잘 해주시고.
역시 제 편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하슬님이 오신다면 어울리는 포지션이 있어요?
저희 지금 안 그래도 finance에 공석이 있어요.
이제 회계 담당자 채용하고
여기 보세요.
네, 제가 일어나야
있으니까 많은 관심,
여기 있어요.
되나요? 네.
여기 있어요. 밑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지원 부탁드려요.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오늘이 마지막 화라고 들어서
네, 잠깐만요. 저한테 혼자만의 시간을 주세요.
<laughs> 원래 인턴 활동 끝날 때 제가 평가를 좀 진행을 하긴 해요. 또 평가를 한번 작성을 해보시면 어떨까.
네, 스티브에 대해서 적으면 되는 거죠?
저, 저요?
<laughs> 네네.
본인에 대해서 셀프 피드백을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저는 너무 모든 게 다 완벽했어가지고.
그럼 완벽하다고 적어주시면 돼요.
어, 그럼 이거 쓸 필요가 없는데요?
그래도 완벽 두 글자 정도는 적어주시는 게 <laughs> 어떤 업무를 하셨고 얼마나 잘하셨는지 평가를 해서 정규 직원으로 전환이 될 수 있을지 말지에 대한 평가긴 합니다.
아, 아, <laughs> 네. 아주 무서운 곳이네요, 여기. <laughs> 담당 업무 영역 및 평가 기간 동안 주어진 업무에 대해서 서술하래요. 첫 번째, 저는 영양사 인턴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피씨방 인턴을 했고요. 완전 잘했어요. 보셨죠? 기깔났죠?
완벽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선수분들 매니저 했죠. 제가 양말 주운 거 보셨어요? 양말 주인 누구래요? 아세요?
아, 괜찮았대.
안 되겠다. 가장 아쉬운 점은 무엇이고 어떻게 개선했으면 좋겠다. 저는 전 부엌에다가
근데 가리면서 읽으시면서 <laughs> 쓰는 건 뭐예요?
일찍 아, 이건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잖아요.
아,
몰라요? 다 주작이에요.
<laughs> 작성 다 하셨나요?
네! 궁금하시죠?
네.
궁금하시면 소리 질러!
예. <laughs> 네, 일단은 영양사 피씨방 선수분들 매니저 디자인 인턴 그리고 완벽하다라고 <laughs> 적어주셨고 좋습니다.
완벽했죠, 진짜.
이런 자신감 저희는 너무 좋아하고요.
직원들이 다.
요리를 직접 만들었다 라고 적어주셨는데
아, 그죠, 그죠, 그죠. 원래 영양사 인턴은 요리는 안 만드신대요. 그렇지만 제가 너무 기깔나게 잘하니까 요리까지 시키신 거예요.
오히려 영양사 일이 맞지 않아서 조리 쪽으로 하신 건 아닌 거죠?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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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모든 게 다 완벽하니까. 되게 깜깜해.
팀 유니폼을 기깔나게 디자인했다. 기깔남의 기준이 너무 애매합니다.
아, 왜죠? 말 그대로 다 좋아하셨다니까요?
일단은 그 평가서 작성하실 때 이렇게 막 지우신 분은 전 사실 처음 봤어요. 어, 이런 것들,
아, 근데 여긴 자유롭다 했었잖아요.
이것도 자유로움에 포함이 되는
당연하죠. 위에 저의 색깔을 담아낸 거니까요.
평가서 두 장에 지우신 게 동그라미가 다섯 개가 있습니다, 지금.
왜냐면 질문이 다섯 개잖아요.
아, 질문은 네 개입니다. 가장 아쉬운 점, 일 층에 에어컨을 설치. 가장 아쉬운 점이 이제 폭스의 아쉬운 점을 본인에 대한 아쉬움은 없으신 건가요?
저는 그게 제일 아쉬워요. 저에 대한 아쉬움은 없죠.
아, 좋습니다. 진짜 자신감이 넘치셔서 좋고 작성해주신 평가서 너무 잘 봤고 일단 이렇게 평가서를 빠르게 작성하신 분은 전 살면서 처음 봤고요. 그래서 그만큼 추진력이 있다.
당연하죠.
그리고 본인에게 자신감이 있다. 좋은 점들이 다 보이긴 하는데요. 아쉬운 점을 한 가지 <laughs> 아쉬운 점을 한 가지 말씀드리면 너무 근거 없는 자신감이다.
여기까지 듣겠어요. 컷! 근거가 다 있는데 왜 없죠?
그거를 갖고 와주셨어야 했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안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요?
근데 저한테 안 주시더라고요. 되게 까탈스러워요, 여기.
조금 핑계를 많이 늘어놓으시는 스타일이신 것까지 감안을 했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슬인턴을 마무리하면서 어, 이제는 폭스가 아닌 사슬님으로서 <laughs> ambassador로서 활동해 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결론을. 슬인턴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눈물 흘리셔야 돼요, 빨리. 눈물샷. 빨리요. <laughs> 마지막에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고요. 아, 빠르다면 빠르고 느리다면 또 느릴 수도 있지만 벌써 마지막 회가 다가와서 많이 많이 아쉽고, 아, 사실 저는 롯데월드를 못 가서 아쉽긴 하거든요. 분명 피디님이 저 롯데월드 간다 해주셨는데.
그 연락이랑 협의 중에 있어.
아! 아, 시즌 투 하겠네요. 저 기대해요. 아, 그리고 내년에 BNK 피어엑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리고 저도 열심히 이것저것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더더욱 발전하고 더더욱 성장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슬인턴 시즌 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짱!